안녕하십니까. 중학교 1학년 여러분. 중학교 1학년 2학기 수학 듣기평가 9강 원과 부채꼴 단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시작하겠습니다. 1번은 총 8개의 문제로 이루어졌습니다. 1번에 1번, 1번에 2번, 1번에 3번, 1번에 4번, 1번에 5번, 1번에 6번, 1번에 7번, 1번에 8번. 여러분들이 듣기평가를 보다 쉽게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선생님이 듣기평가 답안지에 여러분들이 1번에 1번부터 8번까지 선생님이 미리 여러분들이 푸는 답안지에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림도 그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림을 보면서 선생님이 얘기한 것들을 답할 수 있을 겁니다. 1번에 1번부터 1번에 8번까지 선생님이 답안지, 여러분들이 풀고 있는 답안지에 그림이 첨부되어 있을 겁니다. 그 그림을 보면서 정의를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1번, 1번에 1번입니다. 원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서술하십시오. 적으십시오. 1번 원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2번입니다. 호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2번 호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그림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2번 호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3번입니다. 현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3번입니다. 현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4번입니다. 1번에 4번입니다. 활꼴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5번입니다. 부채꼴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하나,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6번입니다. 중심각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중심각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하나, 둘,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번에 1번은 원의 정의, 1번에 2번은 호의 정의, 1번에 3번은 현의 정의, 1번에 4번은 활꼴의 정의, 1번에 5번은 부채꼴의 정의, 1번에 6번은 중심각의 정의였습니다. 1번에 7번과 8번은 단답형입니다. 1번에 7번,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을 지름이라 하며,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을 지름이라 하며, 지름은 길이가 가장 긴 이것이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7번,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을 지름이라 하며, 지름은 길이가 가장 긴 이것이다. 문제 속 안에 답이 있기도 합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7번, 1번에 7번입니다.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을 지름이라 하며, 지름은 길이가 가장 긴 이것이다. 1번에 8번, 이것은 활꼴인 동시에 부채꼴이다. 이것은 활꼴인 동시에 부채꼴이다. 1번에 8번, 이것은 활꼴인 동시에 부채꼴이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2번입니다. 이제 2번, 큰 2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2번입니다. 우리가 부채꼴의 성질을 배웠는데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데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나 부채꼴의 이 녀석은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 녀석, 이 녀석을 네 글자로 적으시면 됩니다. 네 글자로 적으시면 됩니다. 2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합니다만 강의 시간에 부채꼴의 이 녀석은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정비례하지 않는 이 녀석을 네 글자로 적으시면 됩니다. 3번입니다. 원주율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10가지 세드리겠습니다. 3번입니다. 원주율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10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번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둘레의 길이를 L, 넓이를 S라고 하면 L과 S에 대한 구하는 식, 관계식이 있습니다. 그 관계식을 각각 적어주시면 되는데 1번에는 4번의 1번에는 원주를 구하는 관계식, 원주 L을 구하는 관계식, 4번의 1번, 2번에는 넓이 S를 구하는 관계식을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풀고 있는 답안지에는 선생님이 예쁘게 L은 S는 이렇게 적어두었을 겁니다. 4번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둘레의 길이를 L, 넓이를 S라고 하면 4번의 1번은 L은 무엇입니까? 4번의 2번은 S는 무엇입니까? 자, 힘내십시오. 끝나갑니다. 5번입니다. 5번. 5번 역시 제가 여러분들 답안지에 문제를 푸는데 도움을 주고 싶어서 그림과 글을 적어뒀습니다. 그림과 글을 적어뒀습니다. 하지만 그림과 글이 없어도 문제를 푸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5번의 5번에 제가 5번은 5번에 1번, 2번, 3번으로 하겠습니다. 5번에 5번은 1번, 2번, 3번에서 5번은 세 가지로 나눠서 출제하겠습니다. 5번에 1번입니다. 5번에 1번은 반지름의 길이가 R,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할 때 L은 무엇입니까? 5번의 1번은 반지름의 길이가 R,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할 때 L은 무엇입니까? 5번의 1번은 반지름의 길이가 R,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L은 무엇입니까? 5번의 2번은 역시 똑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R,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넓이는 무엇입니까? 5번의 1번과 2번은 반지름의 길이가 R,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 L과 넓이 S를 적는 겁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 L은 무엇이며 부채꼴의 넓이 S는 무엇입니까? 열을 세고 5번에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번에 3번입니다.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때 중심각의 크기를 모를 경우 출제자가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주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주었을 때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할 수 있다고 했고 선생님이 그 공식을 가르쳤습니다. S는 무엇입니까? 5번에 3번 우리가 중심각의 크기를 모를 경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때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호의 길이가 L이라면 넓이 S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부채꼴의 넓이 S는 무엇입니까? 부채꼴의 넓이 S는 무엇입니까? 열을 세드리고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열을 세드리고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6번입니다. 5번에 3번에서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할 수 있는 공식을 선생님이 강의 시간에 증명했습니다. 6번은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할 수 있는 공식을 적고 그 공식을 증명하십시오. 5번에 3번을 하지 못했다면 6번 역시 풀 수 없을 겁니다. 6번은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공식의 탄생 과정을 증명하시면 됩니다. 15가지 세드리고 듣기 평가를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듣기 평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